몇 년 동안 연락이 닿질 않았던 지인으로부터 어느 날 톡 하나가 도착합니다. 그간 소원했던 터라 하고 싶은 말도 듣고 싶은 이야기도 많았지만 그와 다시 연결된 것 하나만으로도 그날은 얼마나 기뻤는지 모릅니다. 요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은 먼 곳에 사는 사람들과도 영상으로 소통이 가능해졌는데요. 처음으로 전화가 만들어졌을 때 그리스어로 멀리를 뜻하는 텔레와 소리를 의미하는 포네가 합성되어 영어로는 telephone이라 불려졌다고 합니다. 그러니까 멀리 있는 사람들의 소리를 들을 수 있도록 전화가 만들어진 겁니다. 지금처럼 팬데믹으로 왕래가 어려운 때에 핸드폰 하나로 태평양 건너편에 있는 지인들, 특별히 가족들과 연락을 할 수 있음이 때때로 눈물 나도록 감사하답니다. 문득 지인과 연락이 닿은 그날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묵상해 보았습니다. 하나님이 되려고 했던 우리들과 그분과의 벌어진 사이는 얼마나 멀었을까? 하늘이 땅에 닿을 수 없을 만큼의 거리일까? 혹시 그분은 거리가 너무 멀어 못 오시나? 아니면 우리가 그분께 다가갈 수 있는 방법은 과연 있는 걸까? 사실 거리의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. 우리 마음이 문제였답니다. 우린 어쩌면 아버지 하나님으로부터 더 멀리 멀리 달아나 숨고 싶었는지도 모릅니다. 우리의 교만한 마음이 그분을, 그분의 진심을 오해했는데 어떻게 우리 마음이 그분과 가까워질 수 있을까 자문해 봅니다. 그런데 어느 날 그분으로부터 낮고 낮은 이 땅에 메시지가 전해지는데요. 너희를 사랑하는데 너흰 자꾸 멀리 도망가는구나. 너희를 사랑하는 내 마음을 어떻게 보여줄까? 내가 세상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어떻게 알려줄까? 내가 내가 너희에게로 몸소 가리라는 내용이었습니다.
구구절절 눈물로 쓰여진 메시지는 눈물로만 읽어내려갈 수 있었답니다. 영원히 멀어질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자신의 찢기신 몸으로 연결해 주신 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인데요. 그분으로 인해 멀어진 우리 사이는 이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만큼 가까워졌답니다. 더 많이 사랑하는 사람이 연락을 하는 것처럼 하늘이 땅으로 내려왔기에 이젠 하늘이 더 이상 멀게 느껴지지 않습니다. 하나님과 우리, 그리고 친히 친구가 되어주신 예수님과의 사이가 혹시 요즘 코로나 상황으로 거리 두기를 하고 있지는 않는지 오늘은 그 거리를 점검해보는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